안녕하세요. 약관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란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하는데요. 약관을 살펴보시면 보험금 청구권, 만기환급금 청구권, 보험료 반환 청구권, 해지환급금 및 책임준비금 반환 청구권은 삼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됩니다. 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는 상법 제육백육십이 조에 의거하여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이일부로 적용이 됐는데요. 모든 보험약관에 공통적으로 적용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문항을 근거로 하여 보험금 청구 사유, 즉 질병의 확진이나 수술 등으로 보험금을 청구하셔야 됐는데 바쁘시거나 깜빡하셔서 보험금을 청구 못하신 분들은 정상 유지 중이었던 계약건에 한해서 삼 년 이내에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. 또한 보험금 청구 사유, 즉 질병의 진단이나 수술 이후에 해지하셨거나 실효된 계약건들에 한해서도 보험금 청구 사유가 발생했던 시점에 정상 유지 중이셨던 계약이라면 동일하게 삼 년 이내에 소멸시효가 완성됩니다. 약관상 소멸시효 제이 항을 보면 제일 항의 소멸시효는 해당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진행합니다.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상법이 개정되기 이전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 이전의 계약들은 약관상 소멸시효를 이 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다만 제이 항의 기준을 들여 소멸시효는 계약 당시가 아닌 보험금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, 즉 질병의 확진이나 수술 등으로 보험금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시기를 의미합니다. 따라서 예전 계약들이라고 할지언정 보험금 청구 사유가 발생하는 시기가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이일 이후라면 보험금 청구 소멸시효는 삼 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보험금 청구 소멸시효에 대해 알아봤고요. 다음번에는 조금 더 알찬 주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